안녕하세요, 남궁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JDK하고 이클립스를 설치해 볼게요. 다운로드 방법이 바뀌어서 저번에 만든 강좌하고 좀 달라져서 이제 불편하다고 하셔갖고, 제가 새로 다시 최신 버전으로 찍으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브라우저 열고요. GitHub으로 갈게요. GitHub으로 가서 여기서 이제 자바 정석, 자바 정석 엔터 치시면 이렇게 나와요. 자바의 정석 3판이고 요건요. 요건 자바의 정석 기초편이에요. 여기 앞에 카스텔로가 제 아이디고요. 요거 클릭할게요. 요거 클릭하시면 여기 이제 소스하고 관련 자료들 있잖아요. 여기 플래시 폴더에 플래시 동영상 있는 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단 이 소스 파일 다 다운받으려면 요거 여기 다운로드 zip, 여기 코드 누르고 다운로드 zip 누르세요. 그러면 이 전체가 압축돼서 이제 파일 하나로 떨어집니다. 다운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이 소스 설명 조금 이따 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 이제 자바의 정석 기초편 강좌를 올렸어요. 무료로 올렸는데 광고도 뺐어요. 근데 이제 무료라고 이 강좌가 이제 가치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그 유료 강좌도 다른 데 많잖아요. 근데 제가 20년 동안 책 쓰고 강의해온 걸 가지고 만든 강좌고, 제가 열심히 만들었어요. 1년 넘게 걸려서 열심히 만드는 거기 때문에 다른 강좌보다 절대 못 하잖아요. 게다가 무료니까 꼭 열심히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책 관련 QA는 요거 클릭하시면 여기 코드 초보 스터디 카페 바로 거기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 보시면 여기 왼쪽에 이제 내려가다 보면 자바 기본 QA하고 자바의 정석 QA 있죠. 이 둘 중에 어느 쪽에 질문하셔도 돼요. 질문하실 때는 이제 가능하면 이제 예제 번호라든가 아니면 페이지 번호 적어 주시면 제가 답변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바 JDK 8을 설치할게요. 제가 링크를 여기 걸어 놨어요. 그냥 이거 누르시면 돼요. 그 설치는 이제 Windows하고 맥킨토시로 나눠 놨어요. 설치 방법이 달라서 이번 강의에서는 이제 Windows에 대한 걸 설명을 드리고, 바로 다음 강의에서 이제 맥킨토시로 이제 JDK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금은 요걸 클릭하세요.
여기 다운로드가 시작이 됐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통합 개발 환경 이클립스를 설치할 건데, 요거는 그냥 요것도 Windows용이에요. 맥용은 따로 있어요. 제가 맥용 강의는 따로 할게요. 일단 지금 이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페이지가 이클립스로 넘어가면서 이제 이것도 또 다운로드 받기 시작했죠. 일단 다운로드 다 받은 것부터 볼게요. 요거 클릭하면 이렇게 나와요. 요거를 C 드라이브로 드래그 할게요. 그러면 압축이 풀립니다. 지금 다운로드가 진행되는 동안 제가 이제 이 소스 파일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러면 여기 자바 정석 basic master라는 폴더가 생겼고, 그 안에 보면 여기 플래시 동영상부터 볼게요. 여기 실행 파일하고 이제 이 플래시 파일 두 개가 있는데, 이 플래시 파일은 놔두시고요. 요 실행 파일만 보시면 돼요. 실행 파일만. 제가 이제 array.exe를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이렇게 나와요. 옛날에 이제 제가 운영한 사이트가 java초보.com이어서 이렇게 써놨고, 자바의 정석이 나오기 이전에는 이제 제가 플래시로 배우는 자바라고 책을 냈어요. 그게 이제 개정판으로 나온 게 자바의 정석이고요. 이렇게 그림 나오죠. 여긴 실행창이고, 요건 소스 코드고, 요건 이제 실행될 때 이제 메모리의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이제 보여주기 위한 공간이에요. 요거를 하나씩 누르면 지금 자바 array test 실행했죠. 그러면 main method 호출되면서 한 줄씩 실행되잖아요. 그러면서 어떤 순서로 코드가 실행이 되고 실행됐을 때 어떻게 메모리가 변하는지를 다 보여줘요. 단계적으로. 여기 설명도 나오고. 여러분들이 앞뒤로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이걸. 그래서 이거를 처음엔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걸 반복해서 보시면 정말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꼭 좀 보시기 바라고, 제가 이제 그냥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들을 플래시 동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 9개 됩니다. 9개. 9개 되는데 여기 있는 거는 꼭 보셔야 돼요. 이거 사실 만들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근데도 제가 만들어 놓은 이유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꼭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소스가 챕터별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는 PPT. 요거는 이제 강의할 때 쓰시거나 아니면 이제 여러분들 책 같이 나간 요약집 있잖아요. 그게 이거 다 출력한 거예요. 출력한 건데 기초편이지만 3판 내용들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공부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지금 강의에 쓰이는 PPT는 제가 따로 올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샘플.
챕터 1부터 4까지 들어있어요. 1부터 4까지. 그래서 이제 처음에 예약 판매 신청하신 분들한테 제공했던 건데 이걸 그냥 공개를 했어요, 제가. 두 페이지씩 보기로 해볼까요? 그럼 여기 이제 왜 배워야 되는지 이제 설명이 나와 있어요. 제가 진짜 질문 많이 받는 게 기초편하고 정석의 차이인데, 자바의 정석이 좋죠. 근데 이제 여기는 응용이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제 어렵다는 분들이 있어갖고 여기 자바의 정석에서 핵심만 뽑아서 만든 게 이제 기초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자바의 정석 바로 보기 좀 어렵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기초편을 좀 보시고 복습하는 차원에서 자바의 정석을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방법 얘기 적어놨어요, 제가. 어떻게 공부하는지 이거 꼭 읽어보시기 바래요. 이런 식으로 목차가 있고 챕터 4까지 들어있어요. 챕터 4까지. 이북으로. 여기 설치 방법 자세히 나오는데 요거하고는 좀 다르게 지금 찍는 강좌는 최대한 단순화시킨 거예요. 여기 책에 있는 내용도 참고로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습 문제 풀이, 연습 문제 풀이. 연습 문제 답이 여기 있는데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이 문제 풀다가 이제 답을 찾고 싶은데 이제 답이 많잖아요. 그러면 컨트롤 F키 눌러서 찾기로 찾으세요. 여기서 뭐 2- 10번 답을 찾고 싶다. 그럼 이런 식으로 2-10이 없나 보네요. 예, 6-10으로 할까요? 여기 6-10을 찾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치시면 바로 답을 한 번에 찾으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연습 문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못 푸셔도 괜찮아요. 연습 문제를 풀 수 있는 것만 풀고 넘어가시고 잘 못 풀겠는 거는 이제 책을 보세요. 이게 시험이 아니니까 책을 보고 여러분이 그걸 답을 배우면 되는 거지, 이 문제 뭐 못 풀었다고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이 시험이 아니에요. 자, 이제 다운로드 끝났을 것 같으네요. 예, 다운로드 끝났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여기 OpenJDK부터 볼까요? 뭐 여기도 이제 요 폴더를 C로 드래그 할게요. 그럼 자동으로 압축이 풀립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이클립스 자바, 이클립스 다운받은 것도 똑같이 할게요. 여기다가 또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그럼 같이 진행이 되죠. 이렇게 압축이 풀리고 있는 거예요. C 드라이브에.
자, 됐죠? 그러면 여기 C 드라이브 가면 이게 이제 JDK 1.8인데 이름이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바꿀게요. JDK JDK 1.8 이렇게 바꿀게요. 그리고 이클립스는 놔둘 건데 지금 이클립스에서 이제 요걸 실행하면 되거든요. eclipse.exe를 실행하면 되는데 지금 에러가 났어요. 예, 왜 에러가 났냐면 얘가 이제 JDK가 어디 있는지 못 찾아서 에러가 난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JDK가 있는 이 폴더를 예, 이 bin 폴더 예, 요거를 path에 등록을 해줘야 돼요. 예, 일단은 요거를 복사를 할게요. JDK 1.8 아래 bin 폴더 요거 java.exe하고 javac 있는 폴더를 여기 제어판으로 가서 등록해 줄게요. 여기 가신 다음에 여기서 환경 변수라고 입력하고 엔터 치시면 여기 나오죠. 여기 아래 시스템 환경 변수 편집 누르세요. 여기서 환경 변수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이런 창이 나오는데 여기 아래 거, 위에 거 말고 여기 아래에서 이제 환경 변수 path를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편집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다가 JDK의 bin 폴더를 추가할 거예요. 새로 만들기 클릭하고 여기다가 아까 복사했죠? 컨트롤 V 누르시면 이렇게 되겠죠. JDK의 bin 폴더를 여기에 추가해 줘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만 해도 충분한데 이 앞에 영향을 받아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얘를 제일 위로 올려줄게요. 우선순위를 제일 위로 올려줄게요. 이렇게 위로. 맨 위로 올라갔죠? 예, 이러면 아무 문제 없을 거예요. 확인 누르고 그 다음에 예, 확인, 확인. 그 다음에는 이제 이클립스로 가서 예, 이클립스로 가서 eclipse.ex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workspace, 우리가 작업한 파일들을 어디 저장할지를 물어보는 건데 예, 그냥 디폴트 값으로 할게요. 예, 제 ID 아래 이제 이클립스 workspace라는 폴더가 생길 거고 요거 체크하시고 예, launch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죠. 여기서 welcome은 닫아주시고, 예, 여기서 create a Java project 이거 누를게요. Hello project라고 이름을 할게요. 짓고 그 다음에 finish 누르시면 돼요. 여기에 이제 예, 소스 폴더에서 우클릭해서 new class 예, 눌러서 새로운 클래스를 추가할 건데 새로운 클래스는 hello로 할게요. 클래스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로 해야 돼요. 그 패키지는 제가 지울게요. 그냥 예, 패키지는 지우고 요거 체크하고 그 다음에 finish. 예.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지죠, 코드가. 여기서 이제 system.out.println 하고 hello. 예. 그 다음에 지금 별표는 아직 저장 안 됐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저장을 하시면 예, 별표 없어졌죠. 이게 저장이 됐다는 얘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실행. 여기 녹색 삼각형 버튼 누르면은 실행이 돼요. 여기 아래 hello 나왔죠. 예, 실행이 잘 된 거예요. 이걸로써 이제 JDK 설치하고 이클립스 예, 설치까지 끝나고 예, 확인을 다 해봤어요. 예. 이렇게 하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강좌를 따라 하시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거예요. 앞으로 또 이제 다운로드 받는 방법이나 이런 게 달라지면 아까 보신 여기 GitHub 있죠? 네. 자바의 정석 basic GitHub에다가 제가 이거를 이제 업데이트를 할게요. 예. 아니면 제가 새로 동영상 강좌를 올리든지 할 테니까 예, 여기를 봐주시기 바라고요. 불편한 점 있으시면 아까 말씀드린 어디요? 카페. 예. 여기 카페 오셔서 질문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으로 이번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